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 다 함께 마음을 모아 한가위 주일 예배를 드려요. 예쁘게 기도하는 법 무엇일까요? 예쁜 다리, 예쁜 손, 예쁜 눈, 예쁘게 기도해요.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한가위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번 한가위 코로나로 인해 작년처럼 많은 가족들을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항상 마음만은 가족들과 함께 하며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예닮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말씀을 듣고서 깨닫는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데 이 사람이야말로 열매를 맺되 100배 혹은 60배 혹은 30배의 결실을 낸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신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려고 합니다. 바로 어떤 내용이냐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에 대한 비유입니다. 바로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에게 들려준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애니메이션 그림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영상 먼저 보고 와서 다시 전도사님이 설교하겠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땅들이 있습니다. 한 농부가 이 여러 가지 땅에 씨앗을 뿌렸답니다. 톡톡톡톡톡 씨앗들은 각기 다른 땅에 떨어졌어요. 딱딱한 길가에 톡, 울퉁불퉁 돌밭에 톡, 뾰족뾰족 가시덤불에 톡, 그리고 폭신폭신 좋은 땅에 톡 하고 떨어졌답니다. 각각의 씨앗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기 길가에 씨앗이 떨어졌어요. 길가는 흙이 없고 딱딱한 바닥이에요. 이런 딱딱한 길가에서는 씨앗이 제대로 자랄 수 없었답니다.
퍽퍽퍽 사람들이 걸어 다닐 때마다 씨앗들이 밟히고 차였어요. 짹짹짹 새들이 날아와 꿀꺽 하고 씨앗을 먹기도 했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제대로 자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 돌밭에 씨앗이 떨어졌어요. 돌밭은 돌이 많아서 흙이 깊지 않은 땅이에요. 이런 울퉁불퉁한 돌밭에서는 씨앗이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없었답니다. 뿌리를 깊이 쑥 내리지 못해서 땅속에 물을 먹지 못했어요. 쨍쨍 뜨거운 해가 떴어요. 멈칫멈칫 뿌리가 돌 때문에 자랄 수가 없었답니다. 시들시들 축 뿌리가 물을 먹지 못해서 금방 시들었어요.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제대로 자랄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은 여기 가시덤불에 씨앗이 떨어졌어요. 가시덤불이 많은 땅은 가시덤불이 햇빛을 가려서 따뜻한 햇빛을 쬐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뾰족뾰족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서 땅속의 영양분을 다 가져갔어요. 쨍쨍 따뜻한 날이 비추어요. 어둑어둑 하지만 이곳은 가시덤불이 많아서 너무나 어두웠답니다. 시들시들 축 햇빛을 받지 못한 씨앗은 튼튼하게 자랄 수가 없었어요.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은 제대로 자랄 수가 없었답니다. 여기 좋은 땅에 씨앗이 떨어졌어요. 좋은 땅은 폭신폭신 흙도 많고 영양분도 듬뿍듬뿍 많은 땅이에요. 폭신폭신한 좋은 땅은 씨앗을 따뜻하게 품어주었어요. 쨍쨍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씨앗이 쑥쑥 자랐어요. 꿀꺽 시원한 빗물을 마시며 쑥쑥 자랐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쑥쑥 자라서 주렁주렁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 들은 제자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이 이야기는 무슨 뜻이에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란다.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밭은 사람의 마음이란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 마음이 좋은 땅이 되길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애니메이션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이처럼 우리의 마음을 항상 잘 가꾸고 또 예쁘게 지켜나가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씨앗이 우리 마음에 들어왔을 때 더 잘 자라고 무럭무럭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이러한 사실을 잘 기억해 주면서 오늘 설교 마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자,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처럼 우리 마음이 좋은 땅처럼 착하고 좋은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많은 열매를 맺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송 하심으로써 오늘 예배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2부 활동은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예고했던 것처럼 우리 같이 찬양 불러보고 같이 신나게 즐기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집에 추석 맞이해서 내려가는 친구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렇게 이번 연휴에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가족들하고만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 시간 모두 이렇게 전도사님이 한 세 곡 정도, 세네 곡 정도 준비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재밌게 노래 부르면서 같이 신나게 찬양하고 웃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준비했습니다. 근데 전도사님이 많이 부끄러워요. 그래서 이 선글라스를 끼고 우리 친구들과 재밌게 노래 부르고 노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곡은 지난주에 예고편으로도 나갔던 바로 그 노래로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인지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죠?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한 번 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자, 우리 그럼 다음 곡은 우리 친구들이 또 잘 아는 곡으로 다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따라서 찬양하는 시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자, 다음 곡. 자, 다음 곡은 <laughs> 우리 야곱의 축복이라는 노래인데 우리 친구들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좀 높지만 우리 친구들이 다 함께 잘 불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다 같이 너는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고 널 위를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울 나무가 되어줘. 다음 이제 거의 막바지까지 왔습니다. 아, 전도사님이 이 선글라스를 끼니까 가사가 잘 안 보여요. 미안합니다. 자, 다음은 이 노래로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아는 노래죠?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자, 우리 친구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 주세요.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운 한숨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름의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자, 죄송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재밌게 노래했나요? 전도사님이 부끄러워서 또 이 선글라스 때문에 가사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조금 가사도 많이 틀렸는데 우리 친구들 많이 웃으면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렸나요? 우리 친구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이런 힘들어하는 시기에 우리 친구들의 그런 행복해하는 모습 그리고 웃는 모습들이 이 많은 어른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큰 행복을 전해주고 사랑을 전해준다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 친구들 지금처럼 항상 행복하고 즐겁게 좋은 시간 보내라고 전도사님이 조금 <laughs> 평소와 다르게 좀 오버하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찬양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번 주 잘 지내고 또 추석 연휴도 건강하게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많이 웃고 많이 기뻐하면서 행복하게 항상 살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응원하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행복하고 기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나리 나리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리 나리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울고 있는 너를 본다. 너 오늘도 울고 있구나. 그런 너를 보는 나의 눈에도 너와 같은 눈물이 흐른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너 오늘도 헤매는구나. 그런 너를 보는 나의 마음은 오늘도 내게로, 여전히 내게로. 나 너를 존중하며 이해하고 너의 선택을 지켜준다. 나 너의 시간 속에서 너 기다리며 그저 사랑한다 말밖에.
어디로 가야 하는지 너 오늘도 헤매는구나. 그런 너를 보는 나의 마음은 오늘도 내게로, 여전히 내게로. 나 너를 존중하며 이해하고 너의 선택을 지켜준다. 나 너의 시간 속에서 너 기다리며 그저 사랑한다 말밖에. 그저 사랑한다 말밖에.